아, 맛있다. 와, 맛있어. 축구 팬이라면 누구나 원하는 그런 맛이에요. 이 완벽한 슈팅을 보세요. 그렇죠. 이런 멋진 장... 어? 그래요. 가끔 뭐 밀리기도 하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축구 팬이라면 이런 멋? 이 새끼 지 아들 밥 안 먹이는 이유가 녹두 고파 똥물리의 녹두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와인은 조커계의 신화, 조커계의 혁명, 22 히어로즈 올레 군나르 솔샤르 8카 리뷰입니다. 우선 굉장히 빨라요. 정말 빠르고 체감 또한 정말 뛰어납니다. 드리블도 짧고 발도 빠르니까 상대 태클을 보고 피할 수 있어요. 근데 왜 4점이냐? 이 5점보다는 좀 느리고 3점보단 빠르니까 골 결정력 역시 매우 뛰어납니다. 왼발, 오른발 가리지 않고 팍팍. 맛있어. 솔샤르의 현역 시절 모습을 그대로 구현했어요. <laughs> 근데 왜 4점이냐고요? 몸싸움 때문인가? 이 5점보단 못 넣고 이 3점보단 잘 넣었... 중거리 역시 매우 좋습니다. 거의 양발 같은 모습을 보여줘요. 특히 궤적이 말도 안 돼요. 이건 내가 키퍼여도 못 잡겠는데 싶은 멋있는 궤적을 보여줍니다. 사실 슛파워 중거리 슛이 낮아서 걱정을 했는데 맨유 케미를 받아서일까요? 미맛은 매우 뛰어납니다. 근데 왜 4점이냐고요? 이것도 5점보다는 못 넣고 이 3점보다는 잘 넣네. 역시 빠르고 똑똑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친구들은 헤더 위치를 기가 막히게 찾아가요. 근데 왜 2점이냐고요? 잘 찾아가요. 예. 잘 찾아가요. 예. 잘 찾아만 가요. 이 새끼는 대가리가 삼각대가리인가. 여러분, 이거예요. 제가 리뷰한 와인들 중 최고의 전! 와, 맛없어요. 진짜 맛없어요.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지금까지 이런 몸싸움은 없었어요.
이것은 선수인가 종인가? <laughs> 물리학적으로 불가능한 창조적인 몸싸움. 덩크와 실수! <laughs> 종합해보면 이 와인 분명 뛰어나지만 장점과 단점이 무척이나 뚜렷한, 아무나 다룰 수 없는 마치 고혹한 그대 같은 느낌일까요? <laughs> 가격까지 딱 살까 말까 고민이 된 이 와인, 당신은 이 와인에 적합한 사람인가요? Cheers! 이상 동물리의 녹두킴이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laughs>